여러분 안녕하세요. 한국어 선생님 이정민입니다. 지난 시간과 같이 오늘도 Topik 1 초급 듣기를 공부하겠습니다. 지난 시간보다 오늘 배우는 내용은 조금 어렵습니다. 듣기 문제 내용도 길어지고 1, 2, 3, 4 예항의 길이도 좀 더 길어지고 단어도 조금 어렵습니다. 지난 시간에 듣고 같은 것 고르기 문제를 풀어봤는데요. 오늘도 같은 문제를 시작하겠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남자와 여자가 하는 대화 내용이 조금 깁니다. 어떤 문제가 있을까요? 한번 볼까요? 들은 내용과 같은 것을 고르기 문제입니다. 다음을 듣고 대화 내용과 같은 것을 고르십시오. 자, 먼저 예항을 보면 여자는 컴퓨터를 환불하려고 합니다. 남자는 컴퓨터를 고치는 기사입니다. 여자는 지난주부터 컴퓨터를 못했습니다. 남자는 컴퓨터 수리센터에서 일하고 있습니다. 모두 남자는 여자는 으로 시작합니다. 그리고 여자가 무엇을 하려고 합니까? 남자는 어디에서 일하는 사람입니까? 무엇을 합니까? 다 잘 들어야 합니다. 자, 문제를 들어볼까요?
여보세요? 지난주에 컴퓨터를 샀는데 고장이 난 것 같아서요.
어떤 문제가 있는지 자세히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작업을 하다 보면 컴퓨터가 자꾸 스스로 꺼져요. 그리고 지금은 다시 켜지지 않아요.
컴퓨터를 고칠 기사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어떤 내용인지 한번 보겠습니다. 네, 전화였죠. 전화를 하고 있는데 여자가 여보세요. 컴퓨터가 고장이 난 것 같아요. 라고 말합니다. 남자가 어떤 문제입니까? 말씀해 주세요. 하니까 여자가 컴퓨터가 꺼져요. 다시 켜지지 않아요. 남자가 뭐라고 하죠? 컴퓨터를 고칠 기사를 보내드리겠습니다. 기사는 전자제품을 고쳐주는 사람을 말합니다. 자, 이런 대화를 통해서 지금 여자의 컴퓨터가 고장나서 고치려고 하고 남자는 네, 컴퓨터 수리센터인가 봐요. 그래서 컴퓨터를 고칠 기사를 보내주겠습니다. 라고 말을 합니다. 자, 다시 예항을 볼까요?
네. 1번. 여자는 컴퓨터를 환불하려고 합니다. 아닙니다. 컴퓨터를 수리하려고 합니다. 고치려고 합니다. 2번. 남자는 컴퓨터를 고치는 기사입니다. 아닙니다. 남자는 컴퓨터를 고치는 기사를 보내주겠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3번. 여자는 지난주부터 컴퓨터를 못했습니다. 이 내용은 들은 내용에서 알 수 없는 내용입니다. 4번. 남자는 컴퓨터 수리센터에서 일하고 있습니다. 네, 정답은 4번입니다. 남자는 컴퓨터 수리센터에서 일하고 있기 때문에 컴퓨터를 수리하는 기사를 보내주겠다고 말했습니다. 이렇게 남자와 여자에 대해서 잘 들어야 하는 문제도 있고요. 그리고 대화 속에 나오는 물건에 대해서 잘 들어야 하는 문제도 있습니다. 문제를 한번 보겠습니다. 네. 다음을 듣고 대화 내용과 같은 것을 고르십시오. 자, 이 서류는, 이 서류는, 이 서류는, 이 서류는 1번부터 4번까지 모두 서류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서류는 어떤 서류인지 잘 들어야겠지요? 여러분, 듣기 문제를 들어보겠습니다.
네, 여보세요?
수연 씨, 저 김민수입니다. 제가 지금 외근을 하고 있는데 사장님께서 어제 저희가 작성한 서류를 찾으신다고 해서요. 대신 전해주실 수 있나요?
그럼요. 서류는 어디에 있죠?
제 책상 두 번째 서랍 안에 있어요.
네, 대화 내용을 한번 볼까요? 여자가 네, 여보세요 하니까 남자가 수연 씨, 저는 누구입니다 하고, 자, 저희가 어제 작성한 서류, 작성하다는 만들다죠. 저희가 어제 만든 서류를 찾으십니다 라고 했어요. 자, 여러분, 저희가, 즉 남자와 여자가 같이 서류를 만들었습니다. 자, 사장님께 대신 전해줄 수 있나요? 했어요. 서류는 어디에 있죠? 네, 책상 두 번째 서랍 안에 있습니다. 예양을 보겠습니다. 이 서류는 회의에 필요합니다. 이 내용은 들은 내용에서 알 수 없습니다. 이 서류는 여자가 만들었습니다. 남자와 여자가 같이 만들었죠? 3번. 이 서류는 두 번째 서랍에 있습니다. 네, 정답은 3번입니다. 이 서류는 사장님의 서류와 같습니다. 이 말도 들은 내용에서 알 수가 없습니다.
자, 지금까지 한 문제를 듣고 한 개의 문제를 풀었는데 이제 여러분이 다음에 볼 문제는 한 개의 문제를 듣고 두 개의 문제를 풀어야 합니다. 어떤 문제들이 있는지 보겠습니다. 네, 다음을 듣고 물음에 답하십시오. 자, 한 개를 듣고 25번, 26번 두 개의 문제를 풀어야 합니다. 어떤 이야기를 하고 있는지 고르십시오. 자, 질문, 부탁, 사과, 불만. 잘 들어봐야겠죠? 26번, 들은 내용과 같은 것을 고르십시오. 안전띠가 나오고 2번에 비행기 착륙, 3번에 이륙 전, 자, 4번에 가지고 있는 짐. 자, 여러분 모두 비행기에서 들을 수 있는 말입니다. 자, 비행기에 관련된 내용이 나오겠지요? 자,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손님 여러분, 우리 비행기는 곧 이륙하겠습니다. 손님 여러분께서는 안전띠를 매주시고 의자 등받이와 선반을 제자리로 해주십시오. 또한 가지고 계신 짐은 선반 위나 의자 아래에 보관해 주세요. 지금부터 안전을 위해 모든 전자기기의 전원을 꺼주시기 바랍니다. 승무원의 안내가 있을 때까지 일어나지 마세요. 감사합니다.
네, 듣기 내용을 한번 볼까요? 네, 남자가 곧 이륙하겠습니다 라고 했습니다. 비행기가 출발합니다 라는 말이죠. 안전띠를 매주세요. 그리고 가지고 있는 짐은 어떻게 하죠? 선반이나 의자 아래에 보관해 주세요 라고 했습니다. 자, 전자기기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전원을 꺼야 합니다. 다시 문제를 보겠습니다. 네, 어떤 이야기를 하고 있었죠? 네, 자, 뭐뭐 해주세요. 뭐뭐 하시기 바랍니다. 뭐뭐 하지 마세요. 모두 부탁에 대한 말이죠. 네, 답은 2번입니다. 자, 같은 것을 골라볼게요. 안전띠를 매지 않아도 됩니다. 아니죠. 안전띠는 꼭 매야 합니다. 라고 했어요. 비행기가 착륙한다는 안내방송입니다. 착륙한다는 비행기가 도착한다는 얘기죠. 아니죠, 여러분. 자, 3번. 이륙 전에 전자기기의 전원을 꺼두어야 합니다. 네, 답은 3번입니다. 4번. 가지고 있는 짐은 어떻게 했었죠? 선반 위나 아래에 두라고 했죠? 4번도 정답이 아닙니다.
자, 이번에도 같은 유형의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이번에는 2회 문제를 한번 볼까요? 자, 문제를 보겠습니다. 네. 자, 화제 고르기 문제와 들은 내용과 같은 것 고르기 문제입니다. 자, 어떤 이야기를 하고 있는지 고르십시오. 안내, 초대, 약속, 인사. 어떤 내용이 나올지 잘 들어보세요. 들은 내용과 같은 것을 고르십시오. 자, 동물들의 사진, 동물에게 음식을 주세요. 줍니다. 그 다음에 동물원을 걸으며 동물을 구경합니다. 자, 차에서 손을 내미는 행동, 이런 얘기가 나왔어요. 자, 여기는 어디일까요? 네, 동물원이겠죠. 동물원에서 하는 이야기인 것 같습니다. 그러면 문제를 들어볼까요?
여러분은 지금부터 이 버스 안에서 야생 동물들을 관람하실 것입니다. 관람하기에 앞서 몇 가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절대로 버스 밖으로 손을 내밀지 마세요. 동물들에게 음식을 주는 행동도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버스가 달리는 동안 일어나지 마세요. 안전벨트 매셨죠? 그럼 출발하겠습니다.
네, 자, 듣기 내용을 한번 보겠습니다. 네, 남자가 자, 버스 안에서 관람하실 겁니다 라고 했어요. 관람은 여러분 구경하다입니다. 자, 그 전에 몇 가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몇 가지 안내 말씀을 하겠다고 하죠. 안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밖으로 손을 내밀지 마세요 했고, 그다음에 동물들에게 음식을 주지 마십시오 라고 했습니다. 버스가 달리는 동안 일어나지 마세요 라고 했어요. 자, 그러면 우리 문제를 한번 볼까요? 자, 어떤 이야기를 하고 있었죠? 자, 몇 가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해서 안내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안내말을 하고 있습니다. 정답은 네, 1번이죠. 안내였습니다. 자, 같은 것을 골라볼까요? 1번. 사람들은 동물들의 사진을 찍어서는 안 됩니다. 자, 여러분, 안에서 사진을 찍어도 된다고 했죠. 2번, 사람들은 동물에게 약간의 음식을 던져줄 것입니다. 네, 그런데 여러분 음식을 주지 마십시오라고 했어요. 이것도 정답이 아닙니다. 사람들은 동물원을 걸으며 동물을 구경할 것입니다. 그렇습니까? 아니죠. 버스 안에서 하는 말이었어요. 버스를 타고 동물을 구경할 것입니다.
사람들은 차에서 손을 내미는 행동을 하면 안 됩니다. 네, 차에서, 버스에서 손을 내미지 마십시오 라고 했습니다. 정답은 4번입니다. 이렇게 남자나 여자가 하는 말을 듣고 문제를 푸는 게 있고, 그 다음에 남자와 여자가 두 사람이 하는 대화를 듣고 문제를 풀어야 하는 것도 있습니다. 어떤 문제들이 있는지 한번 볼까요? 네. 두 사람이 무엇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는지 고르십시오. 두 사람이 하는 대화가 무엇에 대한 것인지 고르는 문제입니다. 자, 1번 예전의 추억, 2번 요즘 하는 일, 3번 앞으로의 목표, 4번 가고 싶은 나라. 자, 어떤 내용일지 한번 잘 들어보세요. 들은 내용과 같은 것을 고르십시오. 남자는 요즘 조금 바쁩니다. 여자는 제과점에서 일을 합니다. 남자는 학원에 다니고 있습니다. 여자와 남자는 처음 만난 사이입니다. 자, 남자와 여자가 지금 어떤 일을 하고 그리고 무슨 일을 하는지 잘 들어봐야 합니다. 여러분 한번 들어볼까요?
유리 씨, 오랜만이에요. 그동안 잘 지냈어요?
어머, 민수 씨. 이사 간 뒤로 처음 보네요. 저는 잘 지냈어요. 요즘 뭐 하고 지내요?
저는 얼마 전부터 제과점에서 일하게 됐어요. 요즘 손님이 많아서 조금 바쁘네요. 유리 씨는요?
저는 유학을 가려고 준비하고 있어요. 미술 학원도 다니고 집에서 공부도 해요.
그림을 좋아하더니 결국 유학을 가는군요.
네, 두 사람이 하는 대화 내용을 볼까요? 남자가 말합니다. 오랜만이에요. 잘 지냈어요? 네, 여자가 잘 지냈어요? 하고 남자에게 묻습니다. 요즘 뭐 하고 지내요? 요즘 하는 일을 묻고 있습니다. 남자가 네, 저는 제과점에서 일하게 됐어요. 네, 조금 바쁘네요. 누가 바쁘죠? 네, 남자가 바쁩니다. 유리 씨는요, 여자에게 묻습니다. 여자는 유학을 가려고 준비하고 있어요. 미술학원도 다니고 집에서 공부도 해요. 자, 학원을 다니는 사람은 누구입니까? 여자입니다. 네, 자, 문제를 볼까요?
네. 두 사람이 무엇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었죠, 여러분? 1번, 예전의 추억. 추억은 이전에 한 일에 대해서 생각하는 것입니다. 네, 두 사람은 그런 대화를 하지 않았습니다. 2번, 요즘 하는 일. 그렇죠. 두 사람이 요즘 뭐하고 지내요? 라고 했어요. 요즘 제과점에서 일하고 있어요. 자, 답은 2번. 요즘 하는 일이 정답입니다. 3번, 앞으로의 목표는 앞으로 무엇을 할 거예요? 이후에 무엇을 하고 싶습니다. 이런 내용이 나와야 하죠. 4번, 가고 싶은 나라. 어디에 가고 싶어요? 이런 내용이 나와야 합니다. 자, 28번, 들은 내용과 같은 것을 고르십시오. 자, 하나하나 볼게요. 남자는 요즘 조금 바쁩니다. 네, 남자가 바쁩니다. 바빠요. 라고 했어요. 정답은 1번. 네. 2번은 여자는 제과점에서 일을 합니다. 아니죠. 남자가 제과점에서 일을 합니다. 3번, 남자는 학원에 다니고 있습니다. 자, 아까 우리 봤어요. 누가 학원에 다니고 있었죠? 여자죠. 여자가 학원에 다니고 있습니다. 여자와 남자는 처음 만난 사이입니다. 아니죠. 오랜만이에요. 자, 이전에 만난 적이 있습니다. 따라서 4번도 답이 아닙니다. 이렇게 문제를 듣기 전에 먼저 문제를 보고 예항을 통해서 여러분이 어떤 내용이 나올지 추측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문제를 풀면 더 쉽게 정답을 찾을 수 있습니다. 자, 다음도 같은 문제 유형인데요. 한번 볼까요? 두 사람이 무엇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는지 고르십시오. 자, 어머니의 성격, 2번 부모님의 지갑, 3번 어머니의 생일 선물, 4번 부모님의 결혼기념일. 자, 성격, 지갑, 생일 선물, 결혼기념일 어떤 내용이 나올지 잘 들어보세요. 자, 들은 내용과 같은 것을 고르십시오. 남자의 어머니는 지갑이 없습니다. 자, 누구 어머니가 지갑이 없을까요? 잘 들어보세요. 남자는 어머니의 생일을 잘 모릅니다. 남자가 어머니의 생일을 알아요, 몰라요? 잘 들어보세요. 여자와 남자는 지갑을 함께 사러 갈 것입니다. 자, 두 사람이 함께 무엇을 할 거예요? 잘 들어보세요. 여자는 어머니의 생일 때 지갑을 선물했습니다. 자, 누가 어머니 생일 때 지갑을 선물했을까요? 잘 들어야겠죠? 여러분, 문제를 들어보겠습니다.
내일 모레 어머니 생신인데 어떤 선물을 드려야 할지 모르겠어요.
지갑 어때요? 저는 올해 어머니 생신 때 지갑을 드렸거든요. 아주 기뻐하셨어요.
그거 괜찮네요. 그런데 어머니가 어떤 지갑을 좋아하실까요?
어떤 지갑이든 마음이 담긴 선물이니까 기쁘게 받으실 거예요.
아예 어머니와 함께 사러 나가야겠어요.
네, 두 사람이 어떤 대화를 나누었어요? 한번 볼까요? 남자가 어머니 생신인데 어떤 선물을 드려야 할지 모르겠어요. 선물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여자가 저는 올해 어머니 생신 때 지갑을 드렸어요. 자, 여자는 어머니 생신 때 지갑을 드렸습니다. 자, 남자가 그거 괜찮네요 라고 말해요. 여자가 자, 어떤 선물이든 기쁘게 받으실 거예요 라고 말했습니다. 남자가 아예 어머니와 함께 사러 나가겠어요. 누구와 함께 가죠? 어머니와 함께 사러 갑니다 라고 했어요. 자, 문제를 볼까요? 네, 두 사람이 무엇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었죠? 자, 성격, 어머니의 성격 아니죠? 부모님의 지갑. 자, 지갑은 나왔는데 이 지갑은 어머니 생신 선물 드릴 지갑이었습니다. 그렇죠. 정답은 3번. 어머니의 생신 선물입니다. 어머니 생신 때 어떤 선물을 드릴까요? 지갑을 선물하는 게 좋겠어요. 이런 대화가 있었죠. 4번. 부모님의 결혼기념일에 대한 이야기는 하지 않았습니다. 28번. 들은 내용과 같은 것을 고르십시오. 남자의 어머니는 지갑이 없습니다. 이 내용은 들은 내용에서 알 수 없습니다. 남자는 어머니의 생일을 잘 모릅니다. 아니죠. 어머니의 생신이 언제였죠? 내일 모레였습니다. 남자는 알고 있어요. 여자와 남자는 지갑을 함께 사러 갈 것입니다. 아니에요. 남자는 어머니와 함께 지갑을 사러 간다고 했습니다. 4번. 여자는 어머니의 생신 때, 생일 때 지갑을 선물했습니다. 아, 여자는 그렇죠? 자, 어머니 생신 때 지갑을 선물한 사람은 여자입니다. 네, 정답은 4번입니다. 다음은 이유, 목적을 고르는 문제와 듣고 같은 것을 고르는 문제입니다. 남자와 여자가 하는 대화를 잘 듣고 두 사람이 왜 그런 행동을 했어요? 또 지금 어떤 상황이에요? 앞으로 어떻게 할 거예요? 이런 내용들을 잘 들어야 합니다. 자, 여러분 문제를 볼까요?
네. 남자는 지금 왜 여기에 왔습니까? 남자의 말을 잘 듣고 남자가 여기에 온 이유를 찾아야 합니다. 구두를 사려고, 구두를 바꾸려고, 구두를 고치려고, 구두를 환불하려고. 자, 남자가 여기에 왜 왔을까요? 구두와 관련해서 잘 들어보세요. 30번. 들은 내용과 같은 것을 고르십시오. 남자는 3층에 올라갈 것입니다. 남자가 어디에 갈지 잘 들어보세요. 여자는 에스컬레이터를 탈 것입니다. 누가 에스컬레이터를 탈까요? 들어보셔요. 운동화와 구두는 같은 층에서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럴까요, 여러분? 이따가 잘 들어보세요. 구두는 스포츠 용품 판매장에서 살 수 있습니다. 자, 구두를 어디에서 살 수 있을까요? 이것도 잘 들어야겠지요. 자, 여러분 문제를 들어보세요.
어서 오세요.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구두를 사려고 하는데 몇 층으로 가야 하나요?
구두 판매장은 3층에 있습니다. 좌측에 에스컬레이터를 이용하시거나 우측에 보이는 엘리베이터를 타시면 됩니다.
그럼 끊어야겠네요.
네, 알겠습니다.
괜찮아요?
그런데 혹시 운동화 판매장도 3층에 있나요?
빨리 할게요.
아니요. 운동화는 한층 더 올라가시면 스포츠 용품 판매장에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두 사람이 어떤 대화를 했지요? 한번 보겠습니다. 네. 자, 여자가 어서 오세요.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했어요. 남자가 구두를 사려고 하는데 몇 층으로 가야 하나요? 자, 이 남자는 여기에 왜 왔습니까? 구두를 사려고 왔습니다. 여자가 구두 판매장은 3층에 있습니다. 에스컬레이터를 이용하시거나 엘리베이터를 타시면 됩니다. 라고 했어요. 남자가 네, 알겠습니다. 라고 했습니다. 자, 남자는 구두를 사려고 하니까 이따가 구두 판매장 3층에 갈 거예요. 그렇죠? 그런데 혹시 운동화 판매장도 3층에 있나요? 자, 이 남자는 운동화도 사고 싶은 것 같습니다. 아니요. 운동화는 한층 더 올라가시면 스포츠 용품 판매장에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운동화는 어디에 있죠? 네, 한층 더 올라가야 해요. 4층에 있습니다. 문제를 보겠습니다.
남자는 지금 여기에 왜 왔죠? 네, 정답은 1번 구두를 사려고 왔죠. 자, 들은 내용과 같은 것을 고르십시오. 남자는 3층에 올라갈 것입니다. 네, 정답은 1번입니다. 남자는 구두를 사려고 왔고 구두는 3층에 있습니다. 그렇죠? 네, 정답은 1번입니다. 같은 문제 유형을 하나 더 보겠습니다. 이번에는 2회를 한번 볼까요? 문제를 보겠습니다. 네. 여자는 지금 왜 여기에 왔습니까? 자, 여자가 여기에 왜 왔는지 여러분 잘 들어보세요. 들은 내용과 같은 것을 고르십시오. 자, 여자는 무엇을 할 거예요? 남자는 무엇을 할 거예요? 잘 들어봐야겠습니다. 문제를 들어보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시대 미용실입니다.
안녕하세요. 염색을 좀 하고 싶은데요. 가격이 얼마죠?
염색은 2만 원입니다. 다른 것은 안 하시나요? 염색을 하시면 앞머리를 무료로 잘라드리고 있습니다.
앞머리는 얼마 전에 잘라서요. 염색만 할게요.
네, 알겠습니다. 염색은 어떤 색으로 하시겠어요?
밝은 갈색으로 해주세요.
네, 문제에서 들은 내용을 한번 볼까요? 네, 여자가 염색을 하고 싶어요 라고 했어요. 염색은 2만 원입니다. 여자가 염색만 할게요. 밝은 갈색으로 해주세요 라고 했습니다. 자, 문제를 볼까요? 네, 여자는 지금 왜 여기에 왔습니까? 네, 여자가 저는 염색하러 왔습니다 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정답은 2번, 염색을 하려고 여기에 왔습니다. 30번, 들은 내용과 같은 것을 고르십시오. 자, 볼까요? 1번, 여자는 총 2만 원을 낼 것입니다. 여자가 염색을 하러 왔어요. 앞머리는 자르지 않을 것입니다. 그래서 염색값 2만 원만 내면 됩니다. 그래서 정답은 1번입니다. 여자는 이 미용실에 두 번째 왔습니다. 아니에요. 처음 왔습니다. 그래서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라고 했죠. 3번, 남자는 여자의 앞머리를 자를 것입니다. 아닙니다. 여자는 앞머리를 자르지 않을 것입니다. 4번, 여자는 검은색으로 염색을 할 것입니다. 아니죠. 여자는 밝은 갈색으로 염색을 할 것입니다.
네, 여러분, 오늘 문제에서 어려운 단어가 조금 많았지요? 어려운 단어는 시험을 보기 전에 다시 한번 꼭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모두 좋은 성적을 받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